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클리오의 육 년차 우리 대리님이세요. 완전 오래되신 우리 대리님. <laughs>
완전 오래되신 하니까 진짜 늙은 사람 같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클리오의 노회원 대리고요. 육 년차 고인물.
여러분, 이거 절대 광고 아니고요. 피피엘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완전히 순수하게 부탁드린 거라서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상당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maximalist예요.
응, 잘생겨졌다. <laughs>
<laughs> 보부상이죠, 보부상. 여기 스타벅스 나와도 돼요?
어, 그럼요.
아, 그래요?
다 나와도 되죠.
<laughs> 요새 너무너무 건조하잖아요.
응. 응.
본인도 건조함을 느끼나요? 엄청 느껴?
엄청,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일단 요새 임신 중이어가지고 네일 관리를 따로 못 받아서 큐티클 부자예요.
응. 응. 어. <laughs>
얘는 웨이크메이크 이렇게 돌려가지고 토출하는 제품이고, 이렇게 막 큐티클 부분에 바른 다음에 뭐 끈적임이나 그런 것도 없이, 음, 볼래요?
오, 진짜 좋다. 응. 응. 그런 게 없어요? 오.
그래서 얘는 파우치 항상 갖고 다니면서 쓰는 제품. 너무 지금 타사만 소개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친구가 공구해가지고 구입한 베이글 아이래쉬 에센스예요.
오. 네.
속눈썹 영양제인데 제가 눈화장 안 하고 생눈으로 있는 날에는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발라주는 제품인데 얘가 눈썹 영양과 아이래쉬 강화하는 데 되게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얘를 바르고 난 다음 날에 뷰러하거나 마스카라면 더 짱짱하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응. 응. 응.
저는 이렇게 세 개를 씁니다.
음.
보라씨도 되게 되게 좋아하는 <laughs>
어, 너무 좋아요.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좋죠.
짱 촉촉하죠?
어, 짱.
그래서 코 옆이나 뭐 턱 같은 데 갈라진 데 이렇게 닦아내서 메이크업 살짝 지워준 다음에 진정 크림으로.
맞아. 어. 그건 뭐예요?
얘는 어성초. 지금 흡수를 좀 안 시켜서 물기가 상당히 많은데 흡수를 시키고 톡톡톡 베이스를 얹어주면은 메이크업 수정이 좀 되게 깔끔하게 됩니다.
어.
물광 앰플이에요. 이것도 더마토리 제품인데 얘는
어, 어. 음. 음.
물광 피부 연출하기 전에 쓰면 좋은 기초 제품이에요.
음.
크림 패드가 좀 크기가 커가지고 사용하기 편하잖아요.
응.
시카 패드도 이제 곧, 네.
크게 나와요?
네, 말하면 안 되는 거.
오.
아, 모르겠어.
아하!
<laughs> 모르겠어. 스팟 케어 패치예요.
어.
메디힐 제품인데 요게 지금 제가 찍으려고 새 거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초기 트러블에 붙이면 완전 직방.
응. 어디? 어, 진짜?
네. 근데 좁쌀 말고 이제 화농성 생길랑 말랑할 때 약간, 약간 찐 핑크로 딱딱할 때쯤 있잖아요.
어어어어.
그때 붙이면 진짜 짱 좋아요. 네, 바로 가라앉아요. 이거 붙이고 자면은 완전 다음날 없어져요. 음.
진짜 그 정도의 화농성이?
네.
와, 진짜 제품 대박.
좀 닦아서 가져오고 있는데요. <laughs> 얘는 세포라 처음 오픈했을 때 가서 산 파데인데 갈웜 이십삼 호 톤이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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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미매트예요. 그러니까 주말에 좀 시간 많아서 흡수시킬 여유 되는 날에 사용하는 파데 제품 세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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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좀 더러워가지고 안쪽은 <laughs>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고 얘는 파운헤어 쿠션 엑스피 했는데 지금 거의 천만 개 넘게 팔린 완전 베스트템이에요.
<laughs> 음. 음.
그리고 세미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그렇다고 막 쩍쩍 갈라지는 그런 건조함이 아니라 마스크에 적당히 덜 묻어나면서 피부 표현도 예쁘게 되고
음. 어어어어. 응. 응. 진짜, 어, 완전, 완전 매끈해 보인다.
저 얘 진짜 좋아요. 립은 핑크나 코랄이나 약간 채도 높은 색깔을 쓰면은 네, 되게 되게 촌스러워 보여가지고 이런 브릭 컬러나 이렇게 좀 톤 다운된 엠엘비 컬러만 씁니다.
응. 어, 떠 보여요. 응. 어, 어. 어, 이거 좋아요.
얘 좋죠?
오.
velvety하게 마무리되는 좀 글로시한 립을 쓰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응. 음, 맞아요.
근데 얘는 묻어남은 좀 덜해가지고 마스크 안에서도 좀 부담 없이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제품?
응. 조합이에요, 조합?
어? 아닌데?
<laughs>
<laughs> 따로따로 써. 그리고 얘는 레드매트 립.
아, 어. 아, 좋죠.
얘가 십칠 호인가? 이십칠 호. 이십칠 호인데 너무 진한 브릭을 쓰면은 되게 풀매한 티가 많이 나잖아요.
응. 어, 응.
브릭 컬러인데 얘도 데일리로 쓰기에도 좋고 그냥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립 강조할 때도 좋고 이 제품도 되게 매트하지만 입술에서는 막 뻑뻑하거나 이렇게 막 건조함 부각되지 않는 가을웜 추천.
음. 맞아, 맞아. 어.
Very very warm.
Very very warm, 오케이.
아, 제가 원래 오버립을 그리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립 라이너 맞는 걸 찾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아이라이너예요. 근데, 근데 컬러가 약간 입술색보다 약간 딥한 핑크톤이에요.
아, 네.
음, 음, 음.
오오오오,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라이너처럼 진하게 발색되는 게 아니라 되게 스머징 잘 되고 부드러워가지고 립, 오버립 뺄 때 진짜 좋아요.
응. 응.
입술 커 보이고 싶을 때.
응.
하지만 필러는 맞을 수 없을 때. <laughs> 주책같이 주책. 진짜 써본 브로우 중에 제일 좋은 네 개 제품들만, 찐으로 추천하는 제품들만 가져왔거든요.
음.
슬림테크 되게 얇아요. 일 센티미터가 안 돼. 영 점 구 밀리미터? 오, 샤프하고 섬세하게 결 살려서 눈썹 그릴 때 좀 좋은 제품이고, 오토와드 킬브로우 제품인데 얘는 보시면은 면이 좀 납작한 편이어가지고 넓게 컬러링할 때, 음, 뒤에 보면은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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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몰랐는데?
이런? 여기 샤프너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깎을 수 있어요.
대박.
깎아서
네. 나 여태까지 몰랐어.
정말
어, 이거 모르는 사람 은근히 많을 것 같은데?
맞아요. 여기 이렇게 깎아서 쓸 수 있어가지고 오래오래 새 것처럼 날렵해져요.
네. 이거 나만 몰랐나? 대박이다.
얘가 waxless 파우더 펜슬인데 채워질 때 짱이죠.
음. 음. 이거 채워질 때 짱이야. 네, 진짜.
얘 채울 때 짱이에요. 근데 채우는 컬러까지 한 어두운 컬러를 쓰면은 너무 눈썹만 동동 뜨고 좀 어색해가지고 저는 이 채우는 컬러는 무조건 한 톤 밝은 컬러.
음. 음. 어.
얘로 눈썹 앞모를 살려가지고 좀 완성을 해주는 편인데 얘는 단종이에요.
어.
<laughs> 지금은 판매를 안 하지만 내년 상반기쯤에 좀 더 좋게 리뉴얼이 돼가지고 다시 재출시될 제품입니다.
아.
여기에도 좀 빵꾸가 났네요.
오, 힙팬템이야, 진짜.
<laughs> 헤어팡팡 모르는 분들이 아마 없을 거예요.
어, 그쵸, 그쵸.
앞머리가 있, 있건 없건 얘를 씀으로써 한 두세 살 정도 어려질 수 있는 꿀팁입니다.
응. 달라져. <laughs>
건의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마몽드.
마몽드 담당자 여러분.
어, 어.
그러니까 얘는 너무 크고 또 이거 말고 펜 형태로 좀 어플리케이터가 얇은 애가 있거든요.
응, 응, 응.
걔는 너무 얇아. 중간 단계가 필요합니다. <laughs> 그리고 컬러군도 좀 다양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맞아, 컬러건.
그죠?
알죠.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제품인데 얘가 지금 스트릿 브릭에 담아오긴 했으나 이렇게 팔진 않아요.
응, 응. 어.
왜냐면은 <laughs> 제가 일 호부터 팔 호까지 나온 아이들 중에 진짜 좋아하는 애들만 칼로 이렇게 띄어가지고 이거 붙인 거예요.
우와.
얘 완전 커스텀 팔레트예요.
저 지금 너무 놀랐어. 와, 대박이다.
네, 이렇게 쓰면은 여행 갈 때 하나 들고 가기에도 좋고 그냥 파우치 무거우니까 이거 그냥 여러분 커터칼 날로 똑 하면 띄어지거든요.
응, 응. 바로 띄어져요?
네, 그래서 툭툭툭툭 붙이면 됩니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완전 꿀팁이에요.
대박 꿀팁.
입자가 커요. 털 입자가 커가지고 그죠?
응, 응. 예쁘다. 네, 빛에 따라서 어, 딥하게 보이면서 화사하게 보이면서 너무 예뻐요.
그죠? 음. 저는 very warm한 아이여가지고 웜 톤들만 모았거든요.
어, 진짜 웜웜. 응,
크게 부담 없이 고를 수 있는 그 제품이에요. 얘는 프로아, 푸아팔 못지않게 요새 진짜 자주 쓰는 얘도 웜용 브라운 팔레트인데 이만 천 원인가?
응, 응, 응,
엄청 싸거든요.
응, 응, 응,
근데 퀄리티가 진짜 대박이야. 외산 못지않은 퀄리티고 안 쓰는 색깔이 없어요.
응, 응.
완전 조합이 완전 짱. 짱 이런 단어 옛날 사람인데. <laughs> 가죠.
어, 짱, 짱, 짱.
그래서 그래, 그래. 뭐라 그래야 돼? 브러쉬가 나는 이 가격에 어떻게 이 브러쉬를 넣을 수 있었는지 진짜 진짜 미스터리야.
응. 어, 그 정도예요?
진짜 좋아요. 아니, 손등에서는 이쁘게 안 나오네. 아무튼 눈에선 되게 예쁘게 발색이 됩니다.
<laughs> 금방 우리 아무튼.
그리고 요새 싱글 섀도우 쓰면 약간 옛날 사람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저는 라이너 덮을 때 얘만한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라이너 덮거나 혹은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쓰기 좋은 라이너 대용으로 쓰기 짱이에요.
음, 음. 어, 음.
좋아요. 네이밍에서 나온 리퀴드 글리터 그러네요.
오, 얘도 거의 다 써가는데요? 찐템?
찐템 찐템 글리터가 좀 오묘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아이 홀에 포인트 주기에 좋은 음, 아이예요.
어, 어, 예쁘다. 어, 진짜 예뻐요. 어, 어, 예쁘다.
얘로도 좀 아쉽다 싶은 날에 쓰는 애가 얘 트윙클팝이거든요. 얘는 가성비가 진짜 미친 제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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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 개에 구천구백 원인가? 아무튼 그렇게 되게 싸게 파는 제품인데 가면 아이돌 담당하는 원장님들이 꼭 빼놓지 않은, 않고 쓰는 제품이래요.
음,
무대 메이크업 할 때 사실 그쵸?
어, 어.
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반짝반짝해야 하는 애들.
반짝반짝한 눈이? 얘는 진짜 화려해요. 그래가지고 또 컬러 다 끝낸 다음에 만, 완전 마지막에 포인트 줄 때 쓰는 거. 그리고 글리터가 입자가 큰 것 대비 날림이나 그런 번짐이 좀 적어가지고 계절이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쓸 수 있어요.
응, 응, 음,
컨실러는 이렇게 두 개를 메인으로 사용을 하는데 페페라 롱웨어 커버 컨실러 같은 경우는 얘가 제가 알기로는 티 트리 성분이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트러블 위에 써도 부담이 적고 립 잘하는 브랜드로 알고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쿠션이랑 컨실러도 되게 좋거든요.
음, 응, 응. 응. 어, 되게 보송하다.
얘는?
어, 엄청, 엄청 톡톡 이렇게 찍었는데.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눈 정말 뷰티 유튜버 어렵네요. 이걸 어떻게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지금, 자, 어, 그렇게, 그렇게, 어, 그렇게.
얘는 팟 컨실러여가지고 브러쉬가 꼭 있어야 되는데 브러쉬 제가 뚜껑이 없어.
응.
어디 라인에 뚜껑을 껴왔네. 컨실러는 주로 기미나 점같이 작은 거 가리기에 좋은 용도잖아요.
응. 응.
얘도 아마 좀 다크한 컬러군인데 얘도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음. 음.
어, 커버력 진짜 좋아서 웬만한 검은 점 <laughs> 제가 샵에 메이크업 받으러 갔는데 그 샵 아티스트 분이 쓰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거더라고요.
오. 네. 응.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약간 <laughs> 어깨가 또 올라갔죠.
아, 클리오 거.
네. 블러셔는 사실 아주 자주 쓰지는 않는데 쓰는 날에 사용하는 두 가지 템이거든요.
어. 응.
얘는 블링글로우 제품의 리퀴드 블러셔예요.
음. 음.
볼에 소량 얹어가지고 펴바르면 예쁘게 돌더라고요.
주면 예쁘다. 헉, 진짜 예쁘다.
두 살 어려 보일 수 있는. <laughs>
<laughs> 어, 진짜 예쁘다. 이거 바르기도 되게, 음,
마스크 전에 쓰기에도 좋아요.
보송하게 마무리돼요.
괜춘.
어, 예쁘다.
본캐 열공해라는 제품이래요.
아, <laughs> 본캐 열공해.
<laughs> 근데 말하기도 민망한 네이밍이다.
예쁘다. 어, 저는 이 둘 중엔 이거.
예쁘죠? 그지? 웜, 웜픽.
어, warm, warm pick.
웜픽.
근데 약간 좀 화사한 느낌 내고 싶을 땐 이거.
어, 맞아, 맞아.
예쁘다. 진짜 예뻐요. 아, 말모에템.
말모, 말모.
<laughs> 그래, 인정.
보라 찐템. <laughs> 넘어갈까요?
말모에템. 아, 제 영상에 매번 나와.
<laughs> 아니, 그래도 해줄까요?
아이, 그래도 한번 소개해주세요. 어, 애정템.
얘는 샤프소 심플 펜슬 라이너.
응, 응. 아, 좋아, 좋아, 좋아.
얘도 올리브영에서 진짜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이 친구는 마케팅을 크게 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자생하는, 잘 팔리는.
음, 음. 어, 어, 어. 일단 너무 부드럽죠?
손등에 발색을 하려고 하면, 그쵸?
말모에템.
너무 부드러워져.
음. 그리고 저는 이게 색이 많아서 좋아요.
그죠? 얘는 약간 붉은기 있는 아이섀도우 했을 때 어울리는 마룬 브라운 컬러고 초코 브라운 컬러인데 끊김없이 일단 잘 발리고 하고 진하지 않아가지고 눈에서 막 둥둥 뜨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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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얘는 우리의 자산인 펜 라이너.
음. 붓펜? 어, 음,
얘는 지금 제가 브러쉬 라이너를 갖고 왔는데 펜 라이너랑 브러쉬 라이너랑 크게 차이가 없는데 브러쉬가 조금 더 날렵하고 깔끔하게.
음, 음. 음. 어, 이거 색 되게 괜찮다.
진짜 못 그렸네요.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손이 떨려서 그러는데 얘가 얘도 꼬리 뺄 때 요새 자주 쓰는 아이.
<laughs>
픽서.
응,
힐링버드 헤어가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인데 앞머리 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앞머리 픽서 제품이 되게 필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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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얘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고
응. 어, 어, 어. 아, 어,
픽서 안 쓰면은 앞머리 떡도 좀 더 쉽게 지고 좀 되게 우울한, <laughs> 우울해진 앞머리가 되는데 픽서로 한번 잡아주면 확실히 좀 오래 가더라고요.
응. <laughs> 어, 어, 어.
대리님 추천템과 꿀팁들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 <laughs> 어, 좋아요. 해주세요.
우리 보라보라 채널 구독, 좋아요, 클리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 좋아요. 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저도 많이 좋아해서. 안녕. <laughs>